어린이들도 재미있게 듣는 제일 쉬운 삼국지 이십육. 박망파 전투. 신야성으로 돌아온 유비는 공명을 마치 스승처럼 모시며 정성껏 대접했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장수들은 유비가 나이도 어린 공명에게 극진히 예의를 갖추는 것이 몹시 못마땅했습니다. 특히 관우와 장비는 더했어요. 유비는 그런 아우들을 꾸짖었어요. 내가 공명을 얻은 것은 마치 물고기가 물을 얻은 것과 같다 라고 하면서 말이죠. 관우와 장비는 더욱더 제갈량을 못마땅해 했습니다. 공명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군사력을 늘리는 데 주력했어요. 사방에 병사를 모집한다는 방을 붙이고 삼천 명이나 되는 병사들을 모아 직접 훈련시켰습니다. 장수들은 글 밖에 모를 것이라 생각했던 공명이 체계적이고 적절하게 병사들을 훈련시키는 것을 보고 놀라워했지요. 한편 북쪽의 조조는 주변을 정리한 뒤 남쪽을 정벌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결국 하후돈을 도독에 임명하고 십만 대군을 주어 유비가 있는 신야성을 공격하기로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유비는 관우와 장비를 불러 대책을 의논했습니다. 십만 대군이 쳐들어온다고 하니 발등에 불이 떨어진 셈이군요. 그럼 물로 끄면 되지 않습니까? 유비의 물 만난 물고기 비유에 불만스러운 장비가 툴툴거렸죠. 장수들이 자신을 따르지 않고 불만 가득하다는 것을 공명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비에게 이렇게 부탁했죠. 주군의 칼과 관인을 빌려주시기 바랍니다. 유비의 칼과 관인을 가진 공명의 말은 유비의 말과도 같았기에 장수들은 불만이 있어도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명은 이후 장군들에게 아주 세세하게 계책을 설명했습니다. 신야성 구십 리 밖에는 박망파라는 곳이 있습니다. 박망파 왼쪽에는 예산이라는 산이 있고 오른쪽에는 알림이라는 숲이 있습니다. 관우님은 군사 천 명을 이끌고 예산에 매복해주세요. 적이 지나가도 공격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남쪽에서 불길이 솟으면 뒤쪽에 군량을 실은 수레를 불태우십시오. 장비님도 군사 천 명을 이끌고 알림의 뒤쪽 계곡에 숨어 계시다가 불길이 치솟으면 공격을 시작해주세요. 장비님은 적의 퇴로를 완벽히 끊으셔야 합니다. 관평과 유봉에게는 각각 군사 오백씩을 주겠습니다. 두 사람은 유황과 화약을 가지고 박망파 뒤쪽에서 적군이 도착하면 불을 지르십시오. 조운님은 선봉에 서십시오. 절대로 적을 이겨서는 안 됩니다. 적에게 지는 척하며 적을 깊숙한 곳으로 유인하셔야 합니다. 이번 전투의 승패는 모두 조운님께 달려 있습니다. 공명은 이후에도 여러 장수들에게 딱 맞는 임무를 내려주었어요. 주공도 군사를 이끌고 뒤를 맡아주십시오. 모두 제가 지시한 대로 따라야 합니다. 이후 관우가 물었습니다. 우리가 모두 나가 싸울 동안 군사는 무엇을 할 계획이시오? 저는 신야성을 지킬 것입니다.
이에 장비가 큰 소리로 웃으며 답했습니다. 큰형님까지 나서서 적과 싸우는데 그냥 이곳에서 편히 기다리겠다는 말이요? 와룡은 집에 편히 누워있는 용이라는 뜻이었군. 이 말은 들은 공명은 유비가 준 칼을 꺼내 외쳤습니다. 칼과 관인이 모두 내 손에 있다. 만약 명을 어긴다면 참수할 것이다. 내 말이 농담처럼 들리는가? 유비도 나서서 두 동생들과 장수들을 달랬어요. 군사께서 모두 계획을 세우셨으니 그대들은 그대로 따르기만 하면 된다. 그래야 싸워서 이길 수 있다. 운장과 익덕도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말고 따르도록 하라. 그제야 장수들은 공명이 말한 곳으로 떠났습니다. 이윽고 하후돈이 이끄는 대군이 신야성 근처에까지 다다랐어요. 조운은 작전대로 하후돈에게 달려들었다가 패한 척 도망가기 시작했죠. 하후돈은 조운의 속임수에 넘어가 뒤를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하후돈의 부하 장수들이 주변에 있는 지형을 살피고 매복한 병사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고 보고했지만 하후돈은 듣지 않았어요. 겨우 이 정도 규모의 적이라면 매복하고 있더라도 큰 상관이 없다. 단번에 신야성을 점령하고 유비를 사로잡고 싶었던 하후돈은 대비도 하지 않고 유비군을 쫓았습니다. 갈수록 길은 좁아지고 양쪽에는 초목이 우겨졌습니다. 산과 강으로 둘러싸여 도망갈 곳도 없습니다. 만약 적이 불로 공격한다면 우리는 꼼짝없이 죽은 목숨입니다. 하후돈의 부장 이정과 우금이 하후돈에게 급히 달려가 다시금 보고를 올렸습니다. 하후돈도 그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병사들에게 모두 멈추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상황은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하후돈 군대의 뒤쪽에서 함성이 들리더니 불길이 치솟았습니다. 순식간에 양옆의 갈대밭에 불이 붙고는 사방으로 옮겨 타기 시작했습니다. 조조군은 살 길을 찾아 이리저리 도망치기만 할 뿐 명령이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그때를 틈타 양쪽 숲에서 관우와 장비가 병사를 이끌고 튀어나와 혼란스러운 조조군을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관우는 제일 후방의 수송대를 불태웠고 장비는 퇴각하는 적들을 모두 해치워버렸죠. 전투는 동이 틀 무렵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쳐들어온 십만 명의 조조군은 대부분이 죽거나 다쳤습니다. 하후돈은 얼마 남지 않은 병사들을 이끌고 침통한 마음으로 허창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승리의 현장을 둘러보던 관우가 나지막히 읊조렸어요. 음, 이것은 모두 군사가 전략을 잘 세운 덕이다. 공명도 수레를 타고 전장을 둘러보고 있었죠. 수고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작전을 잘 따라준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신야성으로 돌아가는 길목은 마중 나온 백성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소리 높여 유비를 칭송했고 그것을 지켜보던 장수들은 다시 한번 공명에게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편 예고. 박망파에서 조조군에게 대승을 거둔 유비. 하지만 이게 끝은 아니겠죠? 조조군이 마음먹고 형주과 유비를 공격하려 합니다. 과연 유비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편 불타는 신야성도 기대해주세요.